역시계시록 삼. 요한계시록은 교회에 보내는 예언 편지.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시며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오 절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육 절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요한계시록은 아나톨리아라 불리던 지역에 실재했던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이자 초대교회로부터 마지막 때에 이르기까지 역사 가운데 나타날 여러 시대의 교회에 주시는 예언의 말씀이기도 한데요. 아나톨리아는 동쪽 또는 해 뜨는 곳이란 뜻으로 현재는 튀르키예에 해당하는 지역입니다. 주께서 아시아의 여러 교회 중 에베소 교회를 시작으로 교회에 일어날 일들을 예언하신 건 에베소 교회가 사도 가운데 유일하게 생존해 있는 사도 요한의 사역지로 예루살렘 파괴 이후 중요한 기독교의 거점 가운데 하나가 되었기 때문이겠지요. 더군다나 일곱 교회 가운데 특히 형제 사랑이라는 뜻을 가진 빌라델비아 교회는 필라델피아라는 지명 자체가 예언과 역사적 사건을 연결하는 중요한 키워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이유로도 요한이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내게 되는 건 아닌가 생각해보게 됩니다. 이유가 어떻든 아나톨리아에 실재했던 일곱 교회에서 일어난 사건들이 역사 가운데 나타날 여러 시대의 교회에서 일어날 사건들에 대한 예언적 사건이 될 수 있다는 점이 신비롭기까지 합니다. 사도 요한이 교회에 보내는 편지는 하나님과 보좌 앞에 일곱 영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교회와 성도들의 은혜와 평강을 기원하는 글이자 십자가의 피로 세우신 교회의 성도들을 하나님 나라의 왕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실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글인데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은 성령께서 역사상 나타나게 될 일곱 교회에 강력하게 임재하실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상징이 아닐까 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이에게 여러 어려움이 더해져가는 마지막 때이지만 요한계시록 말씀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다가올 하나님 나라에서 왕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지리라는 소망과 기쁨으로 힘차게 이 날들을 살아가는 복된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마태네트워크 교회 유영훈 목사드림.